손예진 씨 오늘 드레스 뒤태가 아름다워서 뒷모습도 살짝 보여주셔야 될 것 같아요. 네, 고맙습니다. 네. 이번엔 가운데 봐주시죠.
저희 감독님이 그 손예진 씨 말은 다 들어줬어요. 저렇게 해 맑을 수밖에 없고, 뭐 촬영하다가 우리 2시간만 닭백숙 먹고 가자! 접어.
어, 네.
2시간 접어. 뭐 입만 떼면 뭐 거의 뭐 우리 모든 스태프들도 예진이가 나온다는 뭐 조명 없던 조명도 막 끌고 나와가지고 해맑을 수밖에 없고, 또 고마웠던 사람이 또 손예진 씨입니다.
네.
네. 되게 힘든 촬영이었는데 말을 옆에서 그렇게 이야기하더라고요. 자기는 소풍 오는 것 같다고. 물 촬영 같은 경우도 정말 추울 때 했거든요. 저는 없었는데 그걸 새벽까지 고양시 그 수조 세트에서 그 바람막이도 없어요.
네.
휑한 곳에서 정말 춥거든요. 근데 이 친구는 물놀이 간다고 그래요.
음,
그러니까 옆에 있는 사람들도 같이 물놀이처럼 이렇게 느껴지는 거예요. 그 옆에 또 주위에 다른 배우들도 있으니까.
네.
그러니까 손예진 씨가 어떤 동지애 같은 그걸 굉장히 좀 키워졌지 않았나.
음,
알게 모르게 굉장히 힘을 준 사람이에요. 진짜 촬영하면서. 또 고마웠던 점이죠.
그렇군요. 음.
네.
뭐 감독님.